I see faith through the pain. I see light in the rain. Dreams of brighter days. Tell me what you're thinking.
안녕하세요. 오늘도 테크닉의 차량 리뷰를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오늘 리뷰할 차량은 대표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레인지로버 신형 모델이에요. 순정 컬러가 굉장히 특이하죠?
아, 순정 칼라예요?
<laughs> 뭘 또 아니면서 물어보세요? <laughs> 아, 이 차는 원래 순정 컬러가 약간 금빛이 도는 컬러거든요. 이런 컬러. 이런 컬러였는데 약간 톤이 비슷하지만 조금 더 진한 이런 컬러. 컬러 이름이 텅스텐 스틸이라는 컬러예요.
랩핑이죠.
예, wrapping 필름입니다. 어떠세요, 광발이?
육안으로 보는 거하고 화면으로 보는 건 차이가 있는데 눈으로 볼 때 광빨도 광빨이지만 이 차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예. 차량도 잘 어울리지만 광택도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네.
거의 뭐 도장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제가 비치는 게 보이시죠?
보이죠?
예.
예, 얼굴 한번 보셔도 될 것 같은데.
예, 이 정도로 비쳐요.
<laughs> 네네.
거울 같아요. PPF 필름으로 하면은 더 좋은 광빨이 나지만 우리 wrapping으로도 이 정도의 광빨이 나온다는 그거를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 이 필름은 일반 고광택하고는 좀 다르고요. 리퀴드 텅스텐 스틸이라는 컬러입니다. 테슬라에 보면 사이버 트럭 도색 안 돼서 그냥 스틸로 나오잖아요. 그런 느낌. 약간 그 마초적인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죠. 네.
리퀴드라는 게 라인업이 새로 추가된 겁니까?
아니, 원래 있는 라인업인데요. 이 샘플 칩으로만 봤을 때는 아니 뭐지 이거? 아니 뭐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막상 시공을 해놓으면 정말 예뻐요. 그 리퀴드 컬러가 한 열 가지 가까이 되거든요. 이게 이제 인기 있는 컬러고요. 이거 말고 텅스텐 말고요, 그 메탈릭 실버가 또 있어요. 실버도 엄청나게 또 이쁩니다. 조만간 실버 컬러도 시공이 되니까 그것도 리뷰를 한번 해드릴게요.
음, 저희가 했던 파나메라 PPF 있지 않습니까?
예. 지티 실버.
네네.
예, 예.
그거랑 비슷한 색상이에요?
틀려요. 느낌 자체가 아예 다릅니다.
아, 달라요? 아, 궁금하네요.
궁금하시죠?
네.
비엠더블유 엑스포에 시공될 거거든요. 시공하면은 그것도 리뷰를 한번 해드릴게요. 요즘에 이런 실버나 텅스텐 느낌, 크레용 느낌 컬러들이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색깔 아까 금색 얘기하셨는데 랩핑 작업만 의뢰하신 거예요?
네네. 아, 이 차는요, 원래 PPF 시공이 돼 있었어요. 그 위에다 지금 시공을 한 겁니다.
어, 그러면 <laughs> 저 처음 보는 시공이라 여쭤보는데 보통 그렇게들 많이 합니까?
네. 네. 네네네. 원래 피피에프가 돼 있었어요. 다른 샵에서 하셨는데 그 위에다가 지금 이걸 시공한 거거든요.
네. 네.
그렇게도 가능해요. 좋은 점이 뭐냐면 피피에프가 안에 돼 있죠. 그 다음에 wrapping이 돼 있죠. 두께도 두꺼워질 뿐더러 안에 피피에프가 탄성이 있기 때문에 주행하다 돌을 맞거나 이랬을 때 방어력이 훨씬 좋아요. wrapping을 하고 피피에프를 하잖아요. 나중에 PPF 필름을 벗겨낼 때 wrapping이 같이 떨어져요. 피피에프를 먼저 해놓고 wrapping 하잖아요. 그러면 wrapping을 벗겨내면 피피에프가 그렇게 살아있습니다. wrapping이 돼 있는 동안에 피피에프를 감춰놓고 있었기 때문에 PPF 필름이 노화가 안 돼 있죠. 띄었을 때 wrapping을 시공하기 전 상태, 그 상태로 그대로 돌아와요.
값은 같잖아요. 랩핑에 PPF 하나, 피피에프에 랩핑을 하나.
그렇죠.
피피에프에 랩핑을 더 추천하는 건가요?
그렇죠.
입장에서.
이 차량도 원래 피피에프가 돼 있었고 그 위에 무광 화이트가 돼 있었죠. 그 무광 화이트 wrapping을 벗겨내니까 피피에프가 살아 있었고 PPF 위에다가 저희가 고광택 텅스텐 스틸이라는 필름을 시공한 거죠.
돼 있던 wrapping이 색이 마음에 안 들어서 벗겨낸 건가요?
무광 화이트를 했는데 색이 마음에 안 드는 게 아니고요.
네.
시공이 마음에 안 드셔가지고 컬러도 질리긴 했는데 퀄리티도 마음에 안 드셔가지고 재시공을 하는 참에 고광택 필름으로 하시게 된 거죠.
하하, 네. 다른 샵에서 둘 다 했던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아,
근데 사실 지금 피피에프도 퀄리티가 많이 좋진 않아요. 필름이 다 말아져 있어야 되는데 말아져 있어야 될 부분들이 다 겉에 커팅이 되어 있고 그래가지고 시공하는데 조금 애먹긴 했습니다.
피피에프의 두께만큼 wrapping을 하게 되면 드러나지 않습니까?
층 자체가 좀 드러나죠. 보시면 층이 조금 생기긴 하는데요. 최대한 티 안 나게 좀 작업을 해드리긴 했어요.
어려움이 많았겠네요. 자, 돈을 더 받으신 건가요?
아, 좀 손이 많이 갔습니다. 좀 더 받아야 되긴 하는데 아, 차주님한테 또 얘기하면 또 인정 안 하시니까. <laughs> 피피에프 필름을 먼저 해놓고 wrapping 하시게 되면 나중에 wrapping을 제거하고 또 다른 컬러를 올릴 수 있다는 거고요. 반대로 wrapping부터 해놓고 피피에프를 올리면 PPF 뗄 때 다 떨어집니다. 꼭 그렇게 하셔야 되고, 만약에 한 샵에서 두 개를 동시에 시공을 요청하시게 되면 동시에 안 돼요. PPF 필름을 시공하고 그 위에 바로 wrapping을 올리면 필름이 안 붙어요. 두 가지를 같이 하시려면 피피에프를 먼저 하시고 한 삼, 사 개월 정도 차를 타시다가 wrapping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PPF 필름의 겉 표면 있잖아요. 겉 표면의 방호력 때문에 필름이 붙질 않아요. 방호력이 너무 세다 보니까 필름이 안 붙어요.
피피에프를 하고 wrapping을 하면 비용이 얼마가 드는 거예요?
예.
만약에 두 개를 다 한다고 하면.
만약에 두 개를 다 하시면 대략 천만 원 정도 나와요. 여기서 또 한 가지 제한이 뭐냐면 두 가지를 동시에 하고 싶으실 때는요, 컬러 피피에프를 하시는 방법도 있어요. 피피에프의 성질과 wrapping의 성질이 같이 들어가 있는 필름이거든요. 두께가 이제 구 밀리미터가 나옵니다. 그 필름으로 하시면 보호와 더불어서 색깔도 바꿀 수 있고 동시에 한 번에 시공도 할 수 있고 비용도 한 이백만 원 싸요.
칼라 피피에프로 하게 되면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색상이 좀 wrapping보다 덜 다양하다는 거, 그거 하나뿐이네요.
좀 덜 다양하고요. 나중에 컬러를 바꾸실 때 띄게 되면 두 개 다 떨어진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장단점이 있어요.
음... 아, 저는 PPF 위에 wrapping한 차량은 처음 봐서
네, 저도 그렇게 하시는 분은 흔치 않거든요. 백 대 중에 한 대 있을까 말까 한 정도인데 그렇게 돼 있으시더라고요.
고객님께서 굉장히 취향이 독특하신 것 같기도 하고.
네. 취향도 독특한데 제가 볼 때는 돈이 좀, 예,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laughs> 할 수 있는, 실제로 돈이 없으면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그렇죠.
천만 원 가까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예.
만약에 전체 차량 도색을 하면 얼마 정도 들어요?
네네. 정식으로 한다고 하면 저도 정확히 모르지만 천만 원 가까이 나오지 않을까요?
어...
정식 도색을 하려면요, 도색을 벗겨내야 되잖아요. 갈아내서 벗기는 게 아니라 약재로 해서 싹 녹여버린 다음에 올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공정도 엄청나고요, 시간도 엄청 오래 걸리고.
네. 여쭤본 게 아마 궁금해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여쭤본 거예요.
네. 아, 네네네. 네, 분명히 있겠죠.
<laughs> 근데 그렇게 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흔치 않죠.
네.
기간은 얼마 걸린 거예요? 똑같이 wrapping 시공이니까 wrapping 시공만 들어간 거예요?
원래 있는 무광 화이트 컬러를 벗겨내고 재시공이 들어간 거라서 무광 화이트를 벗겨내는 시간이 또 추가됐고요. 총 오 일 정도 걸렸습니다. 차주님께서 찾으러 올 시간이 없으시다 해가지고 작업이 진작에 끝났지만 묵혀놓고 있는 거예요. 저번 주에 나갔었어야 되는데 찾으러 올 시간이 없으시다 해서 일단 대기하고 있다가 이제 오늘 출고가 됩니다.
시공을 맡길 때 기존에 있던 걸 제거하면 시공을 맡기는 경우 돈을 받습니까?
예. 네.
안 받습니까?
어, 제거 비용은 당연히 받죠. 만약에 다른 샵에서 시공한 거였으면 저희가 원래 제거를 안 해드려요. 중간에서 괜히 오해가 생길 수 있거든요. 제거하다 도색 떨어지면 저희는 뭐 잘못한 것도 없는데 그렇잖아요. 그래서 애매하기 때문에 제거를 안 해드려요. 저희가 시공한 차량은 제거만 삼십만 원이고요. 만약에 제거하고 재시공을 하신다? 그러면 제거비는 안 받습니다. 이 차의 히스토리를 모르는 상태에서 재도색이 돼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차주님께서 저희한테 중고차를 구입해 왔는데 모르잖아요. 도색 없을 거예요. 기록부에는 없습니다. 근데 제거하는데 도색이 막 훅 떨어져요. 보니까 재도색이에요.
어,
그런 경우에 중간에서 입장이 난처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제거는 제가 따로 안 하는 이유입니다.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네네네.
문제가 괜히 복잡해지잖아요.
제거했는데 뭐 도색 떨어져도 괜찮아요? 라고 하시면 저희가 뭐 해드릴 수 있지만 사실 그걸 인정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거든요.
중고든 새 차든 수입차들은 차량 가격도 워낙 비싸고 하니까 그런 어려움이 있겠네요.
그렇죠.
비용은 얼마 들었어요?
랩핑 같은 경우는 레인지로버 차량 기준에 정가가 삼백구십만 원이고요. 지금 할인 프로모션을 육십만 원 해서 삼백삼십만 원 받고 있습니다.
기존 에스유브이랑 똑같은 가격입니까? 아니면 좀 다릅니까?
네, 똑같이 받고 있습니다. 바디가 크긴 하지만 필름이 그렇게 또 엄청나게 들어가진 않거든요. 승용차 같은 경우는 삼백오십만 원 정가에서 육십만 원 할인가로 이백구십만 원 받고 있고요. 에스유브이와 승용차의 딱 중간 단계에 있는 차량들은 할인가로 삼백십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아, 예를 들면 어떤 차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 사이즈로 따졌을 때 벤츠의 지엘씨 소형 에스유브이 정도 사이즈?
소형 에스유브이, 네네.
예.
스포티지만 하다고 보면 되나요?
그렇죠. 스포티지, 뭐 투싼, 씨엘씨, 그 다음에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는 번외예요.
네네. 네.
비엠더블유 엑스 쓰리, 포 이 차량들은 전부 다 이 차량 가격으로 받습니다. 예.
차량 크기만으로 대충 가늠을 하는 것보다 문의를 하는 게 제일 정확하겠네요.
전화 문의 주시는 게 가장 빠르고 정확합니다.
네네.
예.
<laughs>
인스타그램 디엠이나 문자로 문의 많이 주시는데요. 전화 주시는 게 가장 빠르고요. 제가 피드백도 빨리 드릴 수 있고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전화 많이 오잖아요.
아, 전화가 너무 많이 와서 <laughs> 일을 못해요. 그래도 전화를 주시는 게 더 빠릅니다.
뭐 그만큼 또 고객들이 테크닉에 관심이 많다는 또 반증이기도 하니까 좋은 거죠.
네. 네네네. 저희가 전국에 테크닉 지점이 또 여러 개가 있는데요. 여러 지점들 중에서도 랩핑을 안 하는 지점이 또 있어요.
아, 네네.
그러니까 문의 주실 때 시공 가능 여부 먼저 물어보시고요. 시공 금액이랑 같이 한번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항상 충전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백 암페어짜리 충전기인데요. 이렇게 지금 충전을 계속 진행을 하면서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고객께서 차를 찾았을 때 방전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출고를 하기 위해서
아, 그럼요. 방전되면 안 되기 때문에 꼭 충전을 이렇게 시키면서 시공을 하고 있고요.
네. 충전비는 따로 받으시나요?
충전비는 한 이백만 원 정도 받고 있습니다. <laughs> 뻥이고요. 충전은 다 서비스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 대 작업하잖아요. 계속 돌아가면서 충전을 시켜주면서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크레용 wrapping보다는 이 색깔이 더 마음에 들긴 합니다. 제 개인적으로.
아, 그래요?
네.
자꾸 바뀌는 것 같아요. <laughs> 마음에 드는 차도 계속 바뀌시고.
네, 맞아요.
네, 승차감이요. S클래스도 좋다고 그래요.
또
실제로 고속도로를 달리면 물 위에 떠가는 느낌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번에 대표님의 그 S클래스 리뷰할 때도 물 위에 떠가는 느낌이라고 하셨는데,
예. S클래스는 바다의 그 파도의 느낌이고 얘는 잔잔한 민물의 느낌일까요?
아, 아, 감이 확 옵니다.
<laughs> 아, 더 좋대요. 아무튼 저도 뭐 안 타봐서 모르겠는데 오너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혹시 차 가격 여쭤봐도 됩니까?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살 수 있는 차가 아니기 때문에 저도 안 봐서 모르겠는데 이억 중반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제가 시동을 걸어보니까 엔진이 오 점 영인 것 같아요.
배기량이요?
예, 팔 기통 소리가 나더라고요.
아, 차량이 지금 꽉 차 있어요. 다.
저희가 항상 네다섯 대씩 작업을 일주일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테크닉 또 믿고 맡겨주시는 만큼 고퀄리티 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믿고 맡겨주셔서 또 감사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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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 대표님.
네, 네, 네네.
고맙습니다. 또 찾아오겠습니다.